포물선을 완전제곱식으로 바꿔주면서 시작합니다. Y는 x제곱 빼기 4x 써주시고 1차항 계수의 반을 제곱한 4와 빼기 4를 넣어줍니다. 그리고 k는 뒤에다가 써주시고, 그러면 여기 앞에 3개가 완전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. X 빼기 2의 제곱으로 되고요. 뒤에는 k 빼기 4로 써주도록 합시다. 그러면 포물선을 그리시면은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 포물선이 될 것이고 꼭지점의 x좌표는 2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구간은 마4부터 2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4는 조금 멀리 떨어져 있을 거고, 그리고 2는 여기네요. 딱 2는 여기다. 그래서 그래프의 범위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. 그럼 이 중에서 최소값은 바로 요 지점이 되겠죠. 그래서 최소값은 x에다가 2를 대입하면 k 빼기 4가 되는데 그 값이 마이너스 5랍니다. 그러므로 k의 값은 마이너스 1이 되겠다.